자, 오늘은 블랙 원 가방 패턴 그리겠습니다. 어, 지금 영상 속에 스케치를 하고 있어요. 가방을 스케치하는데 저는 사실 그림은 좀 잘 못 그려요. 그냥 간단하게 제 머릿속에 있는 거를 스케치했습니다. 가방 만들기 전에 이제 사이즈부터 결정을 해야 되는데 가로 이십일, 폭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가방을 만들 거고요. 뚜껑은, 어, 뒷면 이 센티미터 밑에서부터 넘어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여기 설명이 조금 빠진 게 있는데 윗부분, 옆면 윗부분은 오 센티미터로 잡았어요. 그래서 십일 센티미터 중심에서부터 올라가고요. 그리고 오 센티미터 폭이 있고 뒷면으로 이 센티미터까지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총 십팔 센티미터, 뚜껑 본은 긴 부분 십팔 센티미터고요. 직선 부분은 십삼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뚜껑 본 그리기 시작하겠습니다. 가로는 이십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십일 센티미터를 먼저 그어주세요. 가방 폭이랑 똑같습니다. 자, 가방에 음, 뚜껑, 지금 하는 뚜껑 같은 경우에, 어, 직선 부분 십삼 센티미터 잡고 가방 뒤에 이 센티미터부터 넘어오고 이런 거는, 어, 일정한 뭐 그렇게 하라는 법은 없어요. 그런 사이즈나 뭐 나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생각에 그냥 그렇게 하면 예쁠 것 같아서 그냥 <laughs> 만들어 보는 거예요. 지금 뚜껑에 전체 본을 그리고 있고요. 뚜껑 안에, 어, 저는 폭이 삼 점 오 센티미터인 육각형을 패치해 가지고, 어, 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그 사이즈로 안 하셔도 돼요. 안에 패치하는 육각형은 조금 더 작아도 되고 조금 더 커도 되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알게, 아시겠지만 제가 삼 점 오 육각형 잡았는 이유는 이십일 센티미터 안에 정확하게 여섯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조금 제일 적당하고 예쁜 크기일 것 같아서 그렇게 잡았어요. 하지만 뭐 자유롭게 이어도 크게 모양은 달라지지 않을 거예요. 예쁠 거니까, 어, 뭐 육각형 크기에 너무 민감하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여기서 잠깐 육각형 그리는 거, 육각형 본 만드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 어, 지금 저는 화장품 뚜껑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지름이 사 점 팔 센티미터인 화장품통 뚜껑이고요. 집에, 음, 그냥 적당한 원이 있으시면 그걸 이용해서 그리시면 됩니다. 먼저 사 점 팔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그려주세요.
정사각형 안에 원이 딱 맞게 들어가죠. 딱 맞게 들어가도록 선을 그어주시고요. 그리고 정사각형의 반틈, 사 점 팔의 반틈이니까 이 점 사 센티미터 중심을 잡아서 선을 그어주세요. 자, 이제 그 안에 반원을 맞대이게 두 개의 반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그려가지고 맞대이는 부분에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꼭지점을 직선으로 그어주시면 육각형이 돼요. 그런데 저는 지금 설명을 한다고 그냥 볼펜으로 했는데, 본을 그리실 때는 볼펜 두께, 특히나 작은 육각형 같은 거 그릴 때는, 어, 볼펜 두께도 감안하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얇은 펜으로 할 거를 권해드립니다. 자, 이제 옆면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옆면본은 제가, 어, 폭을 밑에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위에는 오 센티미터로 잡았죠. 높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직사각형을 일단 팔 점 오에 십육 점 오 되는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 중심선을 그어주겠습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의 중심이기 때문에 사 점 이오 센티미터 되는 지점에 선을, 중심선을 그어주시고요. 윗부분은 오 센티미터입니다. 오 센티미터라서, 어, 오른쪽으로 이 점 오, 왼쪽으로 이 점 오 중심을 기준으로 그어주시고요. 아래쪽으로 대각선으로 선을 그어주시는데, 이때 선은, 어, 완전히 밑에 꼭지점까지, 꼭지점까지 그냥 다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 둥근 부분은 손으로 그냥 적당히 굴려서 주세요. 굴려주시는데 이때 오른쪽 왼쪽 두 쪽 다 하지 마시고, 어, 한쪽만, 어, 적당히 굴려주시고, 왜냐하면 본은 좌우 대칭이 돼야 되죠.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것과 같이 굴려준 쪽으로 가위질을 해서 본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제 몸판 전체 그 사이즈를 측정할 건데요. 어, 일단 옆면 둘레를 알아야 됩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옆면을 그려가지고 뚜껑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내려올 거고, 몸판은 뒷면 이 센티미터 밑에 부분부터 앞면 끝까지입니다. 이 둘레는 줄자를 이용해서, 어, 측정을 해주시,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몸판 길이가 나왔죠. 삼십구 센티미터에 이십일 센티미터로 몸판은 재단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